아멘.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 주님으로부터 온 크신 은혜와 그 평강이 우리 권사님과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 시편 오십육 편에 있는 말씀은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에게 붙들림 받았을 때 쓴 찬양의 시입니다. 가드에서 블레셋 사람들에게 붙들렸을 때 다윗이 하나님께 이렇게 노래했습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겠습니다. 그런데 의지하는 순간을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삼 절 보세요. 삼 절. 내가 두려워하는 날에는 내가 주, 주를 의지하리이다. 다시 한번 보세요. 내가 두려워하는 날에는 내가 주를 의지하리이다. 그러면 이것을 처음 읽을 때, 어, 그러면 두려워하지 않는 날은 주를 의지하지 않겠다는 이야기인가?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중요하게 살펴볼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셨습니다 라고 말할 때 여러분들은 언제 그렇게 말씀하세요? 소위 이럴, 이럴 때입니다. 성공했을 때, 잘 됐을 때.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셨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아, 나도 저렇게 되고 싶어. 여러분, 이게 얼마나 우리가 말할 때 쉬운 말인지 몰라요. 잘 됐으니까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다. 그런데 오늘 이 말씀 보세요. 두려워하는 날에는, 어려움이 닥쳤고 실패가 왔을 때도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뭐라고 그러냐면 내가 두려워하는 날에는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다윗은 지금 가드에서 블레셋 사람들에게 붙들려서 어떤 상황이냐면 블레셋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다윗이 누구냐? 우리의 그 멋진 장수 골리앗을 죽인 사람 아니냐? 저거 가만히 놔다가, 가만히 놔둬가는 후환이 생길 수 있으니 죽여야 된다라고 했을 거예요. 사람들이 객관적인 증명을 막 내었을 때 다윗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 종일토록 저 사람들이 나를 억압하고 압제하지만 이 두려운 날에 내가 지푸라기 잡는 심령으로 당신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이렇게 실패를 맛보았을 때 내가 당신을 의지하겠습니다 라고 지금 다윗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십삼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함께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주께서 내 생명을 사망에서 건지셨습니다. 주께서 나로 하나님 앞 생명의 빛에 다니게 하시려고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지 아니하셨나이까? 이렇게 하나님께 질문하고 있어요. 주님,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 때 도리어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하여 주셔서 생명의 길로 인도하지 않으셨습니까? 그러면 이 사망의 권세가 나를 우겨싸지 못할 것을 나는 믿습니다라고 다윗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믿음의 고백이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어떤 분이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청소를 잘하는 것은 무엇이냐? 청소를 잘하는 것과 숨기는 것의 차이가 있대요.
청소를 잘했는데 어? 저거 어디다 뒀지? 그거는 청소한 게 아니고 숨긴 거란 거죠. 청소를 한 것은 제자리에 딱 갖다 두고 언제든지 그것을 내가 기억할 수 있는 게 청소랍니다. 그래서 제가 어떤 책을 읽었는데 내 마음의 심리학이라는 책이더라고요. 그래서 봤더니 정확한 제목은 그런지 정확 제가 워딩을 기억하는 것은 내 마음의 심리는 내 방과 같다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내 방을 어떻게 해 놓는가에 따라서 내 마음의 상태도 표현할 수 있다. 그러면서 그 글을 보니까 범죄자의 방을 보니 어디에 틈이 있더라 이거예요. 그 마음이 그 방에서 보이더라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그 청소 잘하는 사람들의 말이 이해가 되더라고요. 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악어의 눈물. 악어의 눈물 하면 권사님 뭐가 생각합니까? 가짜 눈물. 악어가 사람을 잡아먹고 나서 눈물을 흘렸답니다. 그 이집트 나일강에 있는 악어들은 사람을 잡아먹은 다음에 눈물을 흘린대요. 그래서 아, 내가 사람을 또 잡아먹었네 라고 하는 <laughs> 눈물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사실은 그게 아니라는 거죠. 악어의 눈물샘과 악어의 치약, 입의 근육은 같이 있어서 물면 눈물을 흘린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건 무엇을 뜻할까요? 맞습니다. 가짜예요. 그러면 오늘 이 말씀에서 우리는 무엇을 발견할 수 있을까? 하나님을 향한 진심. 자, 여기 보십시오. 육 절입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나의 유리함을 주께서 계수하였사오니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이것이 주의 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나이까. 제가 이 글을 읽으면서 다윗의 마음이 고스란히 마음에 오는 것 같더라고요. 여기 보세요. 나의 유리함을, 나 유리함이 뭡니까? 방향을 정해놓지 못하고 막 방황할 때 하나님이 나의 걸음걸이를 다 계수하셨대요. 나는 막 정처 없이 막 돌아다니는 것 같지만 하나님이 그 걸음걸음 하나를 다 계수하시고 헤아리셔서 뭐라고 그랬습니까? 하나님 나 어디 가고 있습니까? 하나님 갈 바를 모르고 있어요 라고 눈물을 흘리는 그 눈물을 여기 뭐라고 돼 있어요? 하나님의 병에 담으소서. 그리고 그 병에 그 눈물을 담아 글로 써주소서. 그래서 그는 이렇게 되겠습니다. 주의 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나이까. 이 질문은 뭐예요? 하나님께서 나, 내가 유리방황할 때도 나의 눈물을 다 담아 그것을 하나님께서 삼서먹술 다 기록해 두시고 잊지 아니하셨잖아요. 그 고백이 우리 권사님과 나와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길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그냥 막연하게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다윗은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 다 새겨 놓으셨다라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으로 다시 돌아갈 수 있어요. 삼 절. 내가 두려워하는 날에는 내가 주를 의지하리이다. 하나님, 내가 편안하고 잘 될 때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셨다고 내가 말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두려울 때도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다 그런 생각했습니다. 하나님, 내가 이렇게 성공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라고 말하면 어, 하나님이 요만큼밖에 안 되나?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근데 반면에 내가 슬프고 절망에 빠지고 소위 세상에 나가서 실패했다고 했을 때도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라고 말하면 도리어 나의 실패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실패가 아니라 나의 실패까지도 하나님께서 굽혀사시고 그것을 하나님께서 역전하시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나게 하는 계기가 되는구나. 그래서 하나님은 누구를 기뻐하십니까? 상한 감, 상하고 통회하는 하나님의 사람을 기뻐하신다고 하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찬양을 하였습니다. 찬송가 사백사십구 장인데 끝에 후렴구가 이렇게 돼 있죠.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어요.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순종하지 않으면 그 기도는, 의지하는 기도는 악어의 눈물하고 다를 게 하나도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은요, 주님께서 말씀하실 때 순종합니다. 그래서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라고 그 어떤 상황에 있다 할지라도 성도의 교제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이 찬양의 오 절 끝에 보면 뭐라고 되냐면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면 주가 사랑해 주시리라. 하나님을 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순종하는 그를 주님께서 사랑할 수밖에 없는 것은 하나님을 의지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순종까지 하니 주님이 사랑할 수밖에 없다고 노래한 것입니다. 오늘 이 노래의 고백이 언제나 우리의 고백이 되어서 누군가에게 주님의 임재의 증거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십일 절 십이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이까. 내가 지금 블레셋에 잡혀서 블레셋 사람들이 저거 죽여, 죽여야 우리가 후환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다, 저거 죽여라 라고 말했을 때 다윗은 그 가운데 뭐라고 말씀을 하나님께 전하고 있습니까? 하나님, 내가 어찌하여 사람을 두려워하겠습니까? 그래서 십이 절에 이렇게 되어 있죠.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서원함이 있사온즉 내 감사제를 주께 드리겠습니다. 여기서 다윗은 하나님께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내가 주님께 약속한 게 있잖아요. 사랑하는 권사님, 하나님께서 주님을 권사님을 사랑하시고 우리 성도를 사랑하셨다는 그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십시오. 두 번째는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약속하였던 것도 기억하십시오. 이게 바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순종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향하여 약속하신 그 약속이 무엇입니까? 예수님 보내셔서 그 생명 버리셔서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를 내버려 두지 않으시겠다는, 구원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우리는 보았고 그 약속의 성취를 믿음으로 고백하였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도 하나, 여러분들도 하나님께 약속하였던 그 약속을 기억하십시오. 그 약속이 바로 무엇입니까? 세례입니다. 지난 주일날 한 집사님이 쭉 오시더니 저 세례장 앞에서 막 하시더라고요. 저분이 언젠가 그 말씀을 듣고 기억하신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세례, 하나님 앞에 세례를 기억한다면 하나님은 그 세례를 통하여 하나님은 순종을 보십니다. 그리고 그 순종하는 사람을 예수님은 기뻐하신다고 하였습니다. 이 기뻐함이 바로 뭐냐면 하나님의 영광이에요. 하나님의 영광은 예수님의 기쁨이고 예수님의 기쁨은 하나님의 나라의 통치입니다. 이 아침에 그 약속을 굳게 믿고 또 우리가 하나님께 드렸던 그 세례의 순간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 눈물을 오늘 이 말씀처럼 하나님이 담아 기록하셔서 하나님이 생명으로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구 절 함께 같이 읽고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구 절입니다. 내가 아뢰는 날에 내 원수들이 물러가리니 이것으로 하나님이 내 편이심을 내가 아나이다. 하나님은 우리 편이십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약속하셨고 그리고 우리도 하나님의 있기를 원한다고 고백하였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고백한 그 고백이 오늘 여러분들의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은총으로 나타날 것을 믿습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참으로 고맙고 감사하신 주님, 우리를 이끄시는 주님, 의지하고 순종하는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의지는 하는데 순종하지 않는다면 그것이 과연 주님을 따르는 자이겠습니까? 우리의 눈물을 다 담아 기록하셔서 아버지의 뜻을 이루시는 약속의 하나님, 오늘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우리 성도들의 기도를 응답하시고 주를 의지하는 자, 예수님의 명령에 따라 순종하는 성도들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우리 모두 주님께서 가르치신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지금 말씀을 믿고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약속을 굳게 믿고 우리가 하나님께 서원한 것을 잊지 않는 기도 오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